안녕하십니까. 제12주차 1교시 과학과 종교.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책에 여기 230페이지 우리가 공부했던 내용이죠. 쭉 여기 보면 진화생물학, 자연 속의 설계를 논할 수 있을까? 과연 이 자연이 이렇게 완벽한 질서 체계 속에서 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한치 오차도 없이, 여러분 너무 신기하잖아요. 1년 12달 사철의 변화가 어김없이 찾아오는 것이 과연 이게 저절로 생겨난 것일까? 아니면 종교적인 관점에서 신이 그렇게 만든 것인가? 자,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공부했고, 지난 시간에 여기 230페이지 둘째 단락 보면 반드시 일련의 진화 과정 속에서 상당한 형이상학적 무게가 실린 관념인 목적. 진화는 기원을 묻는데 설계됐다고 한다면 이 진화론에서 이 자연 현상 속에서 이러한 완벽한 규칙과 체계를 자연 현상이 이거 그냥 기원이 그냥 있다, 저절로 그렇게 된 것이다만 설명한다면 과연 그런 체계가 목적을 향해서 나간다고 하는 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가? 결국은 과학에서도 이런 규칙성과 완벽한 자연의 체계, 법칙 속에서 결국은 어떤 목적을 설명해야 되지 않는가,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죠. 그런데 목적을 진화 과정 속에서 설명할지라도 거기서 신의 존재를 우리가 확증하는 것은 아니다, 그렇게 설명하는 거죠. 뉴먼이라고 하는 통찰력, 뉴먼이라고 하는 학자가 나는 신의 존재를 믿기 때문에 설계가 있다고 믿는다. 설계를 보기 때문에 신의 존재를 믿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했어요. 자, 마치 기독교에서 어떤 학자가 말했듯이 나는 알기 위하여 믿는다. 믿기 위하여 아는 게 아니죠. 지식이 필요해서 믿음을 만드는 게 아니라 믿음이 지식을 만든다 하듯이 나는 이미 신의 존재를 믿고 있기 때문에 자연 법칙 속에서 설계가 있다는 것을 믿는다는 거예요. 설계를 통해서 신의 존재를 믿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과학적인 세계에서는 이 세상이 어떤 확실한 설계와 계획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과학이 인정한다고 해서 거기서부터 신의 존재를 검증해낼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근데 많은 종교인들이 이 세상이 이렇게 완벽하게 돌아가는 것은 신이 있기 때문이다. 이것은 세상이 완벽하게 돌아가는 것을 앎을 통해서 신을 믿는 게 아니라 이미 그 전부터 신을 믿기 때문에 이 세상이 그렇게 완벽한 설계가 있다고 하는 것을 인정한다고 하는 것이죠. 자, 이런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종교 진화 생물학은 끝내고 이제 진화 생물학에서 진화 심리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32페이지 진화 심리학. 이제 생물학적인 차원에서 인간이 진화됐다고 하는 것은 진화 생물학을 통해서 발전해 왔는데, 이제 생물학적인 차원을 넘어서 인간의 심리 상태, 정신도 진화라고 하는 메커니즘 속에서 움직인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간의 몸만이 진화된 게 아니라 인간의 마음도 진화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화론이 인간의 심리학까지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생각, 마음, 그것도 자꾸 진화해서 지금의 형태를 갖게 됐다는 거죠. 자, 동물적인 본능이 아니라 인간 안에 인간다운 도덕적인 마음, 도덕적 감정, 또 이타심, 이런 것조차도 진화의 산물이라고 하는 거죠. 자, 232페이지 1990년대 둘째 단락. 1990년대 철학자 다니엘 데넷이라고 하는 사람은 진화의 관점에서 여러 가지 주제들을 다 연결시켜 봤어요. 그 가운데 인간의 심리를 관심 있게 본 거죠. 인간의 자유의지가 이 자연주의적 세계관과 어떻게 만날 수 있는가? 종교의 기원이 과연 종교가 왜 생겼는가를 진화심리학적으로 살펴보지 않을까? 자, 왜냐하면 인간은 이성적인 동물인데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왜 이렇게 약할까? 나는 왜 치타처럼 빨리 달릴 수도 없고 독수리처럼 멀리 볼 수도 없을까? 왜 인간은 다른 동물보다도 약할까? 약하지만 인간은 이 생각하는 힘에 의해서 다른 동물을 지배할 수 있다. 그럼 나는 나의 약함을 어떻게 극복할까? 나보다 강한 것을 보니까 태양이 더 강하다. 이 자연 세계에 움직이는 것들이 나보다 더 강하다.
아니면 동물이 나보다 더 강하다. 인간은 점차 자기보다 강한 것을 의지하는 마음이 자꾸 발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태양을 숭배하고 자연을 숭배하고 뭐예요? 애니미즘이죠. 그 다음에 동물들을 숭배해요. 토테미즘. 호랑이, 곰을 자기보다 강하게 보고 그런 동물들을 섬기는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절대적인 어떤 존재, 나보다 강한 존재를 의지하는 그런 종교가 싹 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 안에 이런 종교심이 있다고 하는 것, 그것은 결국은 인간의 심리가 자연과의 관계 속에서 또는 우주 안에서 자신이 살아가면서 그걸 진화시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라고 하는 것도 인간의 심리적인 진화의 산물이지 절대적인 신이 존재하는 게 아니다. 그렇게 이제 주장하는 거예요. 진화론 덕분에 어떤 초월적인 존재에 대한 믿음, 신에 대한 개념이 진화된 것이 아니냐. 이게 진화심리학이에요. 종교를 진화심리학적으로 해석하게 되는 거죠. Darwin's Dangerous Idea, 다윈의 위험한 발상이라고 하는 책을 썼어요. 이 데넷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윈의 이론이 왜 그토록 강한 힘을 갖는지 233페이지 꼭대기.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인생관을 새로운 토대 위에 놓이게 할 것임을 위협적이지 않은 분위기 속으로 약속하는지. 그러니까 인생관을 바꿔놓은 거예요, 다윈이. 어떻게 바꿔놨느냐? 인간이 주인이 아니고 신이 인간을 움직인다 하고 하는 생각을 다윈이 만들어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윈이 인간의 종교심을 더 발전시켰다는 거죠. 자, 그 밑에 데넷이 보기에 다윈주의 진화론은 신에 대한 개념과 그 아래 영역으로부터 낡고 불필요한 형이상학 관념들을 사라지게 하는 만능산. 그 과거에는 어떤 그 화학 실험을 할 때 촉매로 쓰이는 산이 있었어요. 그 산을 집어넣으면 화학적인 반응이 더 잘 나타나는 거죠. 촉매지요. 그런 산, 촉매처 같은, 그러니까 진화론 덕분에 진화론이 가는 곳에 모든 것을 새롭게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종교도 변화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진화론이 인생의 의미를 더 밝혀주고 인생의 목적을 더 드러내고 인생의 원인과 결과, 인생의 메커니즘, 이런 모든 것들을 더 깊이 밝혀주는 역할을 한 거다. 진화론이 종교를 막은 게 아니라 종교를 발전시켰다.
다윈주의 안에는 세상의 목적과 초월적인 신에 대한 의미는 없지만 간접적으로 그런 의미를 밝혀줬다는 거죠. 자, 데넷은 다윈주의 덕분에 여기 둘째 단락, 일반적인 자연 영역, 특히 과학적 설명에서 초월적 원인과 존재를 사라지게 할 수도 있다고 주장하는데 사실은 그 다윈주의가 종교의 기원에 큰 영향을 주기도 했다고 하는 거죠. 자, 쭉 내려와서 233페이지 20세기의 발전에서 매우 흥미로운 점 중 하나는 잠정적 과학이론의 범주를 초월하여 세계관을 형성한다고 보는 시각이 힘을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학적 세계관과 함께 초월적 세계관이 등장한다는 거죠. 종교적 세계관. 근데 다윈주의 진화론은 실제의 특성과 물리적 우주, 인체의 기관, 인간성, 사회심리학 가치, 운명과 같은 주제를 다 포용하면서 진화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서 일관된 세계관을 정립시켜 왔다는 거죠. 그래서 다윈주의는, 진화론은 생물학에만 영향을 준 게 아니라 영역을 점점 넓혀요. 과학 철학에도 영향을 준 거예요. 그 다음에 심리학에도 영향을 줘서 진화 심리학을 만들어냈다. 그래서 인간의 육체는 진화됐지만 인간의 영혼은 신이 주관한다. 그렇게 생각했던 종교 영역까지 또 그대로 온 거예요. 그래서 인간 두뇌의 인지 프로그램, 인간의 두뇌 작용을 적응이라고 보는 거예요. 인간이 적자 생존한 거라는 거죠. 이 적응 프로그램이 생겨나면서 조상들에게서 생존과 번식을 가능하게 한 행동, 그게 후대에 물려줬다는 거죠. 유전적으로 진화를 통해서. 자, 다윈은 인간의 유래라고 하는 책에서 윤리는 생물학적 필요성에 대한 인류의 반응. 다윈은 그렇게 얘기했어요. 인간들이 육체적으로 진화하는 것뿐 아니라 인간의 윤리성도 생물학적인 결과다. 자신들이 종족을 유지시키고 자연선택에 의해서 생존하기 위해서 육체적인 행동뿐이 아니라 도덕적인 행동까지도 만들어냈다는 거죠.
그래서 윌슨이라고 하는 사람도 여기 중간에 보면 모든 윤리는 생물학적 필요성으로부터 생겨났다. 그래서 인간은 생물학적으로만 진화한 게 아니라 사회적으로 진화했다. 사회를 발전시켰다. 그래서 모든 사회적 행동은 그게 사회적인 게 아니라 생물학적 진화의 결과다 하는 사회생물학이라고 하는 용어를 도입한 거예요. 결국은 인간이 도덕적이 된 것도 윤리적이 된 것도 생물학적으로 육체가 진화한 것처럼 자연 선택을 통해서 진화한 결과다. 그래서 그 결과로서 인간이 이기적으로 행동하는 것만이 진화한 게 아니라 이타적인 존재로 진화했다는 거예요. 도덕적인 존재로 진화했다. 이게 다 원인이 생물학적인 원인이다. 자, 사회적 진보는 우주 과정의 각 단계를 점검하면서 소위 윤리적 과정으로 대체하는 것이다. 윤리적, 도덕적 과정으로 사회적 진보가 이렇게 대체되어 온 것이다. 그 안에는 진화론이 존재한다. 그래서 사회다윈주의, 사회진화론이라고 하는 분야가 생겨나게 된 거죠. 결국은 인간이 다른 인간을 존중하는 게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어떤 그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조차도 그게 이타적인 것처럼 보이는데 그 안에 인간이라고 하는 종을 더 번식시키기 위한 어떤 이기적인 원인이 또 있다는 거죠. 이타적으로 인간이 행동할수록 인간의 종과 집단이 계속 번식하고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거예요. 이타주의적 행동이 공동체의 생존에 더 유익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공동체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럴 때 그것이 진화에 유리하다. 이런 내용들이 여기 236페이지에 나오죠. 이기적이지 않은 행동은 이기적인 유전 전략의 결말일 수 있다. 결국은 유전자가 자신을 더 보존하기 위해서는 이기적인 행동도 할 때가 있지만 이타적으로 자기를 희생시킬 때가 오히려 더 잘 보존될 수 있다. 이런 결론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얘가 나오죠. 여기 236페이지 중간에 자녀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아버지가 굶어요. 그런 경우 있잖아요. 자기도 배고픈데 자녀를 살려야 돼. 아버지는 굶어. 그런 아버지가 있어요. 겉보기에는 자신을 버린 아주 이타적인 행동이에요. 참 숭고한 모습이에요. 그런데 유전적 측면에서는 아버지가 자신의 유전자를 자녀에게, 건강한 자녀에게 물려주기 위한, 자기를 위한 이기적인 행동이라는 거죠. 자, 여기서 나오는 이타주의는 겉으로 볼 때는 아주 도덕적인데 생물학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도덕적 관념인 덕과 동일시할 수 없어요. 이건 덕이 아니야. 모두가 인정하는 덕이 아니라 자신의 이기적인 행동이다. 이렇게 진화론에서는 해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물학적으로 이타주의적인 행동이 도덕적으로 선하다고는 주장할 수 없다. 이러한 분석이 인간의 도덕에 대해서 아주 비판적인 질문을 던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 우리는 도덕적이어야 하는가? 그래서 이 윌슨이라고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는, 진화심리학자 입장에서 볼 때는 인류는 유전적으로 이미 도덕적이다. 이건 인류가 남긴 유산이다. 신의 계시가 아니다. 하나님이 선하게 살아라 그래서 선하게 사는 게 아니라 그런 말씀을 하나님이 안 해도 인간이 스스로 자기를 보존하기 위해서 도덕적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것이 내가 생존하는데 유리한가 보니까 도덕적으로 사는 게 유리하니까 도덕적으로 산다는 거죠. 자, 진화심리학의 이런 해석은 인간성 깊은 곳에 물려받은 그러한 진화론적인 메커니즘이 남아있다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 메커니즘을, 이타주의와 도덕성을 자기들이 수용해서 가지고 있는 집단이 나중에 보니까 살아남더라는 거죠. 더 오래 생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진화적인 적합성에 기여하는 복잡한 사회적 과정이 나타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기적이라는 것은 자신을 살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집단이 생존하기 힘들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 세상에서, 사회에서, 자연 상태 속에서도 끝까지 이기적인 집단은 멸종한다는 거예요. 이게 진화심리학이 보는 거예요. 지금 존재하는 살아있는 종들, 집단들은 결국은 어느 정도 도덕적이고 이타적인 성향을 가질 때 살아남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황금률이에요.
남을 생각하는 것이 오히려 자기를 살리는 거지, 자기가 살려고 하면 결국은 살아남지 못한다. 이게 진화심리학이 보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도덕성과 이타성에 대한 해석이다. 아주 중요하죠. 어떻게 보면 성서적인 관점과도 일치하잖아요. 기독교적인 관점. 자기를 살리려고 하는 사람, 그러니까 살고자 하는 사람은 죽고, 죽고자 하는 사람은 산다. 이것도 하나의 진화심리학적인 관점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자기가 살려고 욕심을 버리면 결국은 죽게 되고, 자기가 죽으려고 남을 살리려고 하면 결국 자기도 살 수 있다. 자, 그래서 데이비드 윌슨이라고 하는 사람은 종교적 신앙과 가치가 진화되어 왔다는 거죠. 집단 선택이라는 거예요. 집단에서 그 종교적 가치를 선택할 때 그게 진화에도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신의 존재를 믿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는가? 이거 그냥 진화의 입장에서 그렇게 우리가 선을 선택한다면 종교는 필요 있는가? 데이비드 윌슨 이 사람이 하는 말은 뭐냐? 종교는 일종의 진화적 우위를 제공한다. 그러니까 종교심을 갖는 사람들이 진화에 있어서는 더 우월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연 선택을 통해서 그렇게 결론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굴드라고 하는 학자도 종교가 근본적으로 진화의 부산물인 신경학적인 우연이다. 진화의 결과로서 인간은 종교를 갖게 됐다는 거예요. 종교는 다른 진화적 이점을 제공한 심리적 메커니즘의 부산물로 진화했다. 자, 그럼 우리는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진화심리학은 237페이지 제 밑에 진화심리학은 윤리적 가치나 종교적 믿음의 기원에 대해서 이 설득력 있게 지금 설명하고 있는가? 이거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가? 그런데 이제 학자들은 여기에 대해서 찬성하는 학자가 있고 반대하는 학자가 있어요. 자, 첫째로 비판자들은, 이제 반대하는 사람들은 어떤 얘기하느냐? 인간 행동의 적응성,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제시한 많은 가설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 어떤 특성의 진화를 설명하는 임시변통에 지나지 않는다. 그냥 부분적인 거라는 거죠. 자체의 내부 논리를 초월하는 어떤 증거에도 바탕을 주지 않는다. 그냥 자기 아테두리 안에서 인간 행동의 특성을 설명할 때 진화를 많이 적용하지, 그 진화가 그것을 넘어서는 어떤 초월적인 증거는 제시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 둘째, 진화심리학에서는 특정 사고와 행동 패턴의 기원을 과거에서 찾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이 생물학적인 뿌리를 벗어나 진화의 기원을 초월한 것인지 비판자들이 묻는다는 거죠. 생존에 직접적인 관련이 없고 때로는 생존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는 덕과 성품, 아름다움, 진실. 자, 이런 목표를 인간이 세운다고 하는 것. 자, 이런 것에 대해서 진화심리학에서는 진화의 과거에서만 찾아오는데, 과연 인간이 그런 목표를 지향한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과연 어떤 설명을 줄 수 있는가 비판하고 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진화의 설명에서 종교적 믿음이 실제하는 무언가를 다룬다. 어떤 신에 대한 믿음이라고 한다면 과연 진화론은 그것을 설명할 수 있는가? 항상 신을 배제하고 종교적 신앙을 진화론에서만 설명하는 것이 문제다. 이렇게 또 비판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자, 이런 내용을 가지고 이제 우리는 진화 심리학을 마무리하고, 자, 우리가 제 2차 다음 시간에서는 어떤 문제를 탐구하는가 하면 종교 심리학을 다룰 거예요. 자, 지금까지는 진화 심리학에서 종교를 다뤘고, 그 전 시간에는 진화 생물학에서 종교를 다뤘어요. 이제 과학적인 관점에서. 이제 우리가 제2차 시에는 종교 심리학에서 종교를 다루게 될 거죠. 종교 심리학. 종교 심리학은 종교학과 심리학을 연관시킨 거예요. 자, 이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상태가 물론 종교의 영역이기도 하지만 심리학의 영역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의 마음을 볼 때 종교학과 심리학이 공통분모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러한 내용은 우리가 제2차 시에서 241페이지부터 우리가 함께 탐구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